8.
오른발, 그렇죠. 그렇죠. 약간 등을 뒤로 기댄다 생각하시고.
하나,
그렇죠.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10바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셋 하고 있어요, 전.
그렇죠. 예. 맞아요. 오케이. 그렇죠. 예, 맞아요.
네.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넷. 안녕하세요. 박대현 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스텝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스텝인데 먼저 배드민턴 스텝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코트 감도 익히고, 그 다음에 내가 이 코트를 몇 발자국에 누릴 수 있는 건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코트 대시라는 명칭을 가진 선수들이 하는 훈련 방법이 있거든요. 그거를 지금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른쪽 사이드 라인으로 오시면 오른쪽 사이드 라인에서 이렇게 코트를 이렇게 네모나게 네모나게 이렇게 뛸 거예요. 처음에 오른쪽에서 출발을 하실 때는 그대로 대시, 그대로 앞으로 떠주세요. 그 다음에 앞에까지, 네트 앞까지 오셔서 여기서 자세 낮추시고 사이드 스텝, 그리고 다시 오른발로 찍고 백 스텝, 그 다음에 여기 꼭지점까지 오셔서 여기서 사이드 스텝으로 해주시면 돼요. 자, 이게 한 바퀴죠. 이 한 바퀴를 5바퀴를 1세트로 해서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자, 제가 두 바퀴만 뛰어볼게요. 자, 대시를 할 때는 말 그대로 명칭 그대로 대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그 다음에 오른발 찍고 백 스텝, 손 흔드시고
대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그 다음에 오른발 찍고 백 스텝, 손 흔드시고.
자, 뛰어다니실 때는 앞꿈치에 힘을 주시고 자세는 다운시킨 상태에서, 자, 이렇게 해서 스텝으로 해서 웜업도 하시고 몸을 푸시고, 내가 코트를 앞으로 갈 때 몇 발자국, 뒤로 갈 때 몇 발자국, 그리고 배드민턴에 특히나 사이드 스텝이 많기 때문에 연습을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네모나게 뛰는 거를 알려드렸는데 앞뒤로 뛰는 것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정말 간단해요. 말 그대로 앞뒤로 뛰기 때문에 go back인데, 앞으로 뛰실 때 처음에 출발하실 때 오른발 뒤꿈치를 들어주세요. 왼손잡이는 반대로 하셔야 돼요. 오른손잡이일 경우에는 오른발 뒤로 세팅을 하시고 여기서 네트 앞까지 뛰어가요. 네트 앞까지 뛰어가서 네트를 살짝 터치하신 후 그대로 백 스텝. 그리고 뒤로 나올 때는 오른발로 라인에 찍어주시면 돼요. 라인에 찍어주시고 다시. 그래서 네트 터치 후 백 스텝. 그 다음에 또 오른발 뒤로 빼셔서 찍고 다시 대시, 백 스텝. 자, 이렇게 10번 정도 해주시면 몸도 풀리고 그 다음에 스텝 훈련에도 도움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저는 영상을 찍기 위해서 반대로 보고 하지만 연습을 하실 때 사이드 스텝을 알려드릴 거예요. 사이드 스텝을 하실 때는 요 센터에 서신 다음에 내가 좀 오늘 컨디션이 좋다 그러면 이 코트에서 바깥쪽 라인까지 하시고, 오늘은 좀 컨디션이 안 좋다 그러면 요 안쪽 라인, 단식 아웃 라인까지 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무릎 구부려 주시고 고관절 내려주시고 최대한 살짝 뒤꿈치 살짝 드시고 앞꿈치로 뛴다는 느낌으로 해서 자세 낮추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발을 좀 빼면서 라인에 디뎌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발이 처음에 근육이 없고 힘들다고 생각되시면 조금 서서 이렇게 천천히 뛰셔도 돼요. 근데 나는 좀 빡센 걸 원한다 그러면 자세 낮추시고 이렇게 이렇게. 자, 개수는 낱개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20개씩 하셔서 체력이 되는 수준에 맞게 훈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출발할 때 오른발 라인에 찍고 여기서 이제 대시, 대부분 7발이나 5발 안에 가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한번 뛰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유 있게 오면 7발이고 이제 탄력 받았다 그러면 거의 5발.
오케이.
여기는 사이드 스텝.
하나, 둘, 셋.
그렇죠. 예. 그렇죠. 오른발 찍고 백 스텝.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예, 맞아요. 그렇죠. 오케이. Good. 그렇죠. 근데 너무 빨리 뛰면 안 되고 중간에 멈춰야 돼요. 이거 약간 운전할 때 코너링 한다 생각하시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내가 도니까 어지럽다. 어우. 예.
둘,
그렇죠. 자, 세 바퀴 더.
셋.
그렇죠. 오른발 정지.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두 바퀴 더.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자, 한 바퀴 더. 그렇죠. 오케이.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스톱. 자. <laughs>
아, 배 아파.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뛸 때는 뭐 지적할 게 없는데 이게 뛰시고 여기서 이제 사이드 가잖아요. 사이드 갈 때 이거를 여 정도에서 오른발 이렇게 빼주세요. 오른발. 우리가 칠 때, 배드민턴 칠 때 이런 식으로 치니까 여기서 여기 사이드 와서 여기서 오른발 찍고 백 스텝. 그리고 이게 약간 이게 다리가 접히는 게 있거든요. 등을 뒤로 기댄다 생각하시고 뒤로 이렇게.
네.
오케이.
그다음 그리고 여기서도 찍어주고 이렇게 사이드.
오케이.
그렇죠. 자, 세 바퀴만.
팔.
오른발, 그렇죠. 그렇죠. 약간 등을 뒤로 기댄다 생각하시고. 자, 오케이. 오른발 빼고, 그렇죠. 자, 오케이. 그렇죠. 오케이. 라스트. 오케이.
힘들어.
이렇게 해서 코트 감을 익힐 수 있어요.
몇 발자국인지가 알겠네요, 이제.
그렇죠. 예. 여기서 준 다음에 뒤꿈치 뒤시고, 그렇죠.
예. 예.
저처럼 이렇게 신발 구겨지게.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대시. 똑같이 가서 오른발로. 그렇죠. 이게 배드민턴 스텝은 약간 멀리 뛰기랑 비슷하거든요. 한 두 발 도움닫기 하고 마지막 세 번째 때 멀리 뛰기 식이라서 쭉 가다가 이 서브라인쯤에 왼발을 찍고 오른발을 찢어야 돼요. 쭉 와보세요. 그러면 여기쯤에 왼발을 찍고 이런 식으로.
아, 뛰면 안 됐구나.
그렇죠. 예.
오케이.
예. 그래서 이제 쭉 가다가 이쯤에 왼발 찍고 쭉 이런 다리 찢는 것처럼. 그 다음에 디딜 때는 뒤꿈치부터 디뎌주고 밀 때는 이렇게 밀어주면서 등 기대는 느낌으로. 그리고 오른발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 정도에서 왼발 찍고 오른발 뒤로 빼줘야 돼.
아, 오케이. 예.
그렇죠. 예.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다섯.
오케이. 셋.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여기서 이제 빼주면 되죠.
다섯, 여섯.
그렇죠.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셋.
10바퀴.
다섯, 여섯.
자, 셋. 그렇죠. 그렇죠. 자, 넷. 자, 다섯. 자, 여섯. 자, 일곱. 자, 여덟. 자, 아홉. 자, 열.
사이드.
사이드. 20번. 자, 우리는 바깥 라인. 바깥 라인.
아. 팔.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여기부터, 오른쪽부터. 오른쪽부터.
세 번에 가겠네.
그렇죠. 예.
하나, 둘.
그렇죠. 예.
하나, 둘, 하나, 셋.
맞아요. 예.
하나, 둘, 하나, 셋.
그렇죠.
하나, 둘, 하나, 셋.
그렇죠.
하나, 둘.
오케이, 스톱. 저랑 같이.
오케이.
지금 딱 좋아요.
보폭이 중요하네.
자, 대표님 출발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그렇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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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야! 다리 떨려.
자, 오케이, 넷. 자, 다섯. 자, 여섯. <laughs> 자, 일곱. 자, 여덟. 좋았어. 한 바퀴 좋았어. 아홉. 자, 열. <laughs> 열하나. 열둘. 와. 열셋. 자, 열넷. 다리 아프고 있어. 15. 자, 16. 자, 끝까지. 자, 17. 자, 18. 19. 여기까지 오세요.
와.
아, 입에서 피만 나. <laughs>
괜찮아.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대표님하고 지금 같이 이렇게 뛰었거든요. 지금 땀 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안 돼, 안 보여주실까요? 오, 땀이 리얼이에요, 리얼. 네.
아, 예.
자, 네모나게 5바퀴 뛰고 앞뒤로 10바퀴 뛰고 사이드로 크게 20번 했거든요. 자, 이번에는 공을 치다 보면 우리가 스텝에 긴 스텝만 필요한 게 아니고 짧은 스텝도 필요하잖아요. 공이 몸쪽으로 가까이 올 때를 대비해서 짧은 스텝을 한 번 더 해볼 건데 반코트에서 센터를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 바깥 라인 잡으셔도 되고 이 안쪽 라인 잡으셔도 되는데 저희는 안쪽 라인으로 해볼게요. 대표님이 너무 힘들어 하시는 관계로.
아니요, 바깥 라인 할게.
아, 바깥 라인? <laughs> 자, 그럼 바깥 라인으로 해가지고 기준을 잡고 해볼게요.
바깥 라인.
자, 이것도 똑같이 낱개로 해서 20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가지고 20개 해볼게요. 그럼 같이 하실까요?
네.
네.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똑같아요. 근데 이제 거의 한 발이에요. 거의 한 발에 쭉 빠지고 이렇게 쭉 한 발에 빠지고.
네, 그죠?
그렇죠. 네. 오케이. 그렇죠.
셋 하고 있어요, 전.
네, 맞아요.
네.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여덟, 열여덟, 열아홉.
자, 이어서 여섯. 그렇죠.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텝 연습 아시겠죠? 이렇게 스텝 연습 해주시면 딱 이렇게 크게 네모나게 5바퀴, 그 다음에 앞뒤로 뛰기 10번, 그 다음에 사이드 넓게 20번, 그 다음에 짧게 코트 반코트 기준으로 삼아서 짧게 20번, 이렇게만 하셔도 이렇게 됩니다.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펌핑 보시죠. 어디가 펌핑 되는지 알겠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걸 원하는 거예요. 펌핑 되고 호흡 거칠어지고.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딱 한 번만 해도 제대로 하면은 펌핑감도 오고.
그러니까.
그래서 진짜 시합을 뛰시잖아요. 그러면 1점 따기, <laughs> 1점 따면은.